여기까지 차가 왔네. 차가 왔네.
아, 아까 그 관계자 차라고 얘는 못 들어온다.
계곡 물소리. 여기 향적산도 그냥 괜찮네. 함께라서 고마워. 쟤야, 재면 힘든데.
찍으라고. 아유.
그지? 맨재.
지금 올라온 길이 주사산 길이고 이쪽에는 맨재길 올라가는데 거리는 안 나와 있네요. 우리는 오늘 치유센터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치유센터 길로 가겠습니다. 어우, 여기 네덜란드 풍차가 있네요. 혼자 오면 안 고마워요. 함께 와야 함께라서 고마워합니다.
<laughs> 아유, 진짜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시원한 물소리. 딱 목이 있나? 아우, 따고. 차량은 못 다니게 돼 있어요. 저거 풍차. 아우, 예쁘죠? <laughs>
다음에 저기로 올라가자. 여기 멀리 가보자고.
가만 있어봐. 뭐야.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데. 저 위에 정상에까지 언제 가볼 날이 있겠지. 아. 여기는 계곡 물이 졸졸졸졸 흘러요. 아, 여기 향적산 처음 왔는데 괜찮네. 그닥 험한 산이 아니네.
아, 여기래서 이렇게 테크길을 해놨나 보다.
아, 이 살짝 저쪽에 있는데?
어. 잘 해놨네. 향적산, 계룡 향적산 있다 그래서 뭔가 그랬더니. 테크길 이쪽이네. 동행 테크길. 해충 기피제 나와요? 고장났어? 안 되네. 사용법. 아, 엄마 안 되는데? 이거 왜 안 될까요? 고장났나봐.
예. 말로만 기피제예요.
손잡이 당기고 20cm가량 거리 두고 하라는데.
네.
없어, 안 돼.
모양만 만들어놨습니다.
<laughs> 아, 시원하다.
거기로 올라간다는 거야?
올라서 가는 데네, 산. 아이고, 계단은 무서워.
여기 있네, 탁길.
테크길 여기 있네. 이리 내려가나 보다. 그지? 아우, 시원해서 살겠다. 아,
다음에 와서는 조금 더 높은 데 가보자.
글쎄, 저쪽으로 한번 살살 가봐야 되겠어. 토끼, 토끼. 아이고, 토끼들. <laughs> 귀여운 토끼들. 토끼들. 안녕, 토끼. 반가워, 토끼. 애기 토끼, 엄마 토끼 다 있네. 토끼들아, 안녕. 이리 내려가야 돼, 저기야. 아, 거기 산림치유 프로그램 향적산 치유의 숲. 전 국민이 다 이용할 수 있는 곳이네. 월요일하고 명절만 연휴고요. 1일 2회 10시에서 12시, 또 12시에서 이제 2시에서 4시, 그죠? 개인은 5,000원, 단체는 4,000원이에요. 계룡 시민하고 국가유공자, 기초 생활수급자, 장애인은 50% 할인. <laughs> 조용하고 깨끗하고 숲 좋네요. 저기로 안 갈래, 자기? 여기 둘러보고 가?
향적산 치유의 숲 건물이네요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주변에 아주 깨끗하게 걷기 좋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, 테크길도 여러 군데로 되어 있으니까 오늘 한번 가시는 데까지 한번 가볼게요. 또 이곳에는 어른들뿐만 아니라 유아들도 와서 숲 체험을 할 수 있는 유아숲 체험원이 만들어져 있네요. 한번 안내판 있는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가지 돼 있네요. 그루터기 교실, 나무암벽 타기, 잔디광장, 뭐 가방걸이대, 유아들이 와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도 이렇게 또 만들어 있고요. 야외 화장실이 또 이 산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. 이쪽으로 보니까 또 숲속으로 산속으로 올라가는 길들이 여러 갈래 돼 있어요. 뭐 오늘 다 돌아볼 수는 없겠지만 치유의 숲길, 또 이쪽으로 올라가면 바람숲길, 전망테크. 표지판은 다 돼 있는데 거리는 얼마라고 나와 있지 않으니까 가봐야 거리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봐야 거리를 알 수 있을 것 같고, 이쪽 가까운 쪽만 한번 이렇게 돌아볼게요. 가까운 쪽만 이렇게 한 번씩 돌아보고, 또 여러분이 와서 한번 체험도 해보시고, 또 내가 한번 더 올 기회가 있으면 한번 더 와서 더 많은 길을 또 안내도 해볼게요. 예, 이쪽 길로도 계속 올라가는 산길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어우, 이곳은 공연장인가 봐요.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곳이네요. 메뚜기도 날고요. 이곳에 너희들이 올라가서 공연할 수 있는 곳, 뭐 암벽타기 할 수 있는 곳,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. 또 이곳에는 뭐가 있을까요?
아이들하고 같이 와도 예, 재미나게 놀 수 있겠어요. 예. 이쪽 아래쪽에는 또 연못이 있네요. 연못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이리 와.